냅다까라 임영웅님 신곡 안무짜기 도전.
우리 이러졌다.
임영웅 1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냅다까라의 소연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백구 없이 혼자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언급한 임영웅님 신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안무짜기 도전을 언급했었으니까 이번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만나기 전에 아무래도 안무를 미리 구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전문 댄서는 비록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안무를 한번 짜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듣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한 번 더 집중해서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딱 곡을 들었을 때는 사실 현대무용 같은 느낌이 조금 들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게 현대무용스러운 멋스럽지만 어려운 안무 그쪽으로 갈지, 아니면 아예 누구나 다 따라 할 수 있는 그런 안무 쪽으로 갈지 구상을 한번 해가지고 내일 백구랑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바로 그때.
딴, 따다단. 아, 아파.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연습하러 가고 있어요. 우리 히어로님의 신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아, 좋습니다. 오늘 누나 좀 구상을 좀 해오셨나요?
<laughs> 너는? <laughs> 일단 가서 한번 쳐보자.
<laughs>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연습하러 왔습니다.
자, 안무 구상은 어떻게 짜오셨나요?
저 약간 감미로운 커플 댄스를 풀어보고 싶었어요.
<laughs> 너랑 내가?
<laughs> 아니 그냥 약간 그런 약간 좀 너무 섹시하고 약간 우아한 그런 커플 댄스 말고 둘이서 할 수 있는 뭐 모먼트적인 그런 있잖아요.
맞아. 나도 그 생각하긴 했어.
퍼포먼스적? 퍼포먼스적인 그런 느낌으로 살리고 싶었어요.
조금 아련한 느낌이면서 팬들을 위한 노래니까 팬들이 소중하니까 소중한 마음을 담아서 소중한 사람한테 한 만큼 우리도 서로가 서로에게 소중한 그 연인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소중한 사람을 향한 고마움과 그런 감사한 마음을 표현을 하고 싶은 그런 게 조금 있어.
아, 맞아요. 맞아요.
한번 저희끼리 구상하면서 같이 의견 나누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까요?
오케이, 가봅시다.
<laughs>
한번 찍어봅시다.
임영웅 1위 축하합니다.
이런 걸로 하려고 했는데 약간 뭔가 약간 이런 뭔가 발레스러운 그런 것도 좀 넣고 싶긴 했거든. 약간 아리아. 왜 우리 이러니까.
차라리 근데 그렇게 때려 부시는 게 나을지도 몰라요.
당신은 아니다. 당신은 나의 영원. 나나나나나나. 어? 괜찮은데? 어때? 괜찮지 않아? 나.
그 다음 날.
연습 끝나고, 아니지, 연습 겸 촬영이 끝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 나름 최선을 다 했으니 예쁘게 봐주세요.
맞아요. 둘 다 직장인이어서 딱 4시간 했어요. 하루에 2시간씩 퇴근하고 2시간씩 해서 안무를 만들어 봤습니다.
저희 근데 저희 안무를 만드는 시간 외에도 임영웅님 신곡 진짜 많이 들으면서 안무 구상했거든요.
진짜 맞아요.
진짜 약간 스밍 한 2000번 돌린 것 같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 근데 너무 좋았어요. 노래가 좋으니까. 근데 안무가 된다. 저는 약간 너무 감미로워가지고 안 될 줄 알았는데 어떻게 또 되네요. 다시 한번 임영웅님의 <laughs> 1위 정말 축하합니다.
음방 1위 축하드려요.
영웅시대로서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안무 짜기 정말 어렵지만 success!
Success! 성공했습니다.
성공! 이쁘게 봐주세요. 저희 연습 과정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구독 부탁드려요. 또 오세요.
또 오세요. 영원한 사랑.